해보겠습니다. 남지 않았습니다. Z, Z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알파벳 쓰기 P입니다. P. 대문자, 소문자. 자, 쓰기 P입니다. 대문자요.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하나, 둘, P. 하나, 둘, P. 하나, 둘, P. 소문자는 한 칸 더 내려오면 됩니다. 예쁘게. 하나, 둘, P. 하나, 둘, P. 한 번 더. 하나, 둘, P. 네, 가볍게 시작하실 수 있겠죠. 알파벳 P가 내는 소리는 예, 프 소리입니다. 가볍게 프 소리 하시면 됩니다. 윗입술과 아랫입술, 예, 양 입술에서 새어 나오는 바람 소리입니다. 프, 프, 프 하는 소리입니다. 예, P, 프 보실게요. 어, 이게 바로 나오네요. P 하고요. 그 다음 요 A는 A 발음합니다. A. 그 다음 요때 예, G, 주로 이제 지이로 형태로 많이 나오죠. E는 발음되진 않지만 그때 G는 예, 그 발음이 아니라 G 발음이죠. G, G. 그래서 page죠. 강세 살리시면요. page, page. 적긴 제가 이렇게 적었는데 약간 이렇게 발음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강세가. page 이렇게 page, page 쪽 이렇게 되죠. 써봅니다. 소문자니까 하나 P 해서 page, page. 한 번 더요. page. 끝 E는 발음되지 않습니다. page 되고요. 그 다음 또 P, 예, P 발음 나고. 그 다음 요것도 조금 기억, 그냥 한번 기억해 두세요. 이에이인데, 이에이인데 E 발음 나요. 합쳐져서. 나중에 요거 마치고 이중모음 한번 할게요. 딱 필요한 것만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하면 힘들어요. 그래서 필요한 것만. P고요. 요것도 씨에이치도 덩어리입니다. 치, 치 요런 발음 납니다. 씨에이치도. 어, 여기는 뭐 어떻게 보면 하나, 둘, 세 덩어리 발음입니다. peach거든요. Peach. 강세는 여기 있어서 peach, peach. 예, 치는 약간 치, 치, 예, 살짝 지나가듯이. 복숭아입니다. 복숭아. 적어볼게요. P, E, A, P, C, H, 치, peach. 한 번 더요. P, E, A 해서 P, 치, peach 됩니다. 다음은 알파벳 쓰기 Q입니다. Q 대문자랑 소문자 조금 약간 P랑 이렇게 좀 엇갈릴 수 있거든요. P는 이렇게 되고 반대 방향입니다. Q. 네, Q입니다. O 쓰는 거하고 같아요. 대문자 먼저 써볼게요. 먼저 O 한번 그리고 하나 하고, 네, 가볍게 둘 이렇게 하면 됩니다. Q 한 번 더요. 하나, 둘, Q. 하나, 둘, Q. 소문자입니다. 소문자 한 칸 내려와서요. P의 반대 방향입니다. 반대 방향. 하나, 이렇게 구처럼 쓰죠. 약간 느낌이. Q. 한 번 더요. 하나, 둘, Q. 하나, 둘. 가끔 좀 빨리 필기체처럼 쓰실 때 요래 쓰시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요렇게 돌리시는 분. 예, 가끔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시는 분도 가끔 있는데 알아보시면 되는 거죠. Q입니다. Q 소문자. Q가 내는 소리는 예, 크 발음 나요. 크, 크. 우리 크 발음 나는 거 우리 K가 있었죠. 또 뭐가 있었습니까? 예, C도 있었고 크 발음 나는데 Q도 크, 크 소리가 납니다. 네, Q는 크 소리인데 제가 여기 보니까 조금 요거는 혼자서 주로 내기보다는 이 Q가 U랑 붙어가지고 이렇게 짝꿍 깐부가 돼가지고 요렇게 붙어서 같이 크 발음이 나는데요. 실제로는 약간 크보다는 약간 요런, 제가 쿠이라고 썼죠. 쿠이, 쿠이. 요 빨리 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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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이. 약간 요런 소리가 나요. 쿠이보다는 약간 쿠이. 볼까요 한번 단어에서 실제 그런지. 여기 보시면 예, Q가 U랑 잘 붙어 쓰이죠. 이렇게. 그래서 네, 요거를 이제 크 하고 I는 E. 맨 마지막에 배울 우리가 Z, G인데요. Z 발음 나거든요. Z. 그럼 키즈입니까? 키즈? 키즈가 아니고요. 요거를 갖다 약간 쿠이, 쿠이. 사실 약간 요런 발음 납니다. 쿠이즈, 쿠이즈. 근데 요거를 이제 쿠이즈 이렇게 또박또박 하시면 안 되고 싹 지나 순식간에 퀴즈, 퀴즈 한번 해보세요. 퀴즈, 쿠이즈를 빨리 퀴즈 요렇게 약간 발음돼요. 한번 들어보세요. 실제 네이버 의, 의심스러우신 분들, 아, 과연 그럴까 하는 거 들어보시면 퀴즈 이렇게 없습니다. 퀴즈, 퀴즈 요런 발음요. 네, 잘하는 외래어 좀 써볼게요. 앞쪽으로 먼저 동그랗게 하고 U 이렇게 짝으로 잘 써요. 퀴즈 Quiz. 한 번 더요. Q, U 해서 quiz, quiz. 우리 퀵 서비스 아시죠? 예, quick이라고 했지만 어떻게 해요? 약간 쿠, 이, 요 씨케이 얘도 한 덩어리 발음입니다. 크 발음이 나요. 예, 그래서 약간 이렇게 quick, quick, quick 이렇게 한 단어로 하지 마시고 quick, quick. 아, 빨리 고름 한번 해보세요. quick, quick 이렇게 발음 납니다. 빠른이란 단어고요. 저거 보시면 Q, Q, E, C K가 덩어리 발음입니다. K, 크 발음. Quick, quick, quick. 한 번 더요. Q, U, Q, E, E, quick. 빠른 되겠습니다. 오늘 진도가 술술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만 그런가요? 알파벳 쓰기입니다. R, R 몇 번 앞쪽에서 속에 앞쪽에서 몇 번 이렇게 눈으로 찍었다가 보시니까 좀 수월하죠. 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앞쪽에서 우리가 A부터 시작할 때부터 막 단어가 막 쏟아졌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막 뭐 A도 지금 하기 버거운데 뭐 단어가 이렇게 많으냐 싶은데 그냥 눈으로만 이렇게 찍어 두셨는데 쭉 알파벳 A부터 G까지 오시다 보면은 계속 반복이 되죠. 이렇게 여러 번. R은 예, 우리나라 발음 리을 발음인데 입 모양도 이제 다 그리시겠죠? 요렇게 되면 네, R, R 해서 말려요. 닫지 않고 R 해서 요 발음을 좀 잘 하시면은 우리 소위 말하는 이 빠다 발음이 좀 나는 거죠. 버러 발음이 조금 납니다. 써보실게요. 제가 R 이 표기할 방법이 없어요. 이렇게 썼어요. R 이렇게요. 가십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R 하나, 둘, 셋. R 하나, 둘, 셋. R 소문자요. 소문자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하나, 둘, R. 약간 이렇게 하나, 이렇게 쓰셔도 돼요. R 하나, 이렇게 R 됩니다. 자, 알파벳 R이 내는 소리. 네, 하나밖에 없어요. 리을, R 하는 소리. 한 번 더요. 알파벳 L이, L이 내는 소리 뭐라고요? 이렇게 적어드렸죠? L, L, L. 입모양 L, L, L 이렇게 됩니다. 지금은 R을 하고 있어요.
네, R 해서 자, 우리가 우리 매일 먹는 우리가 매일 먹는 쌀, 밥을 말하죠. 나오죠? L 나오고요. I가 I, I 발음. 그 다음 예, E는 발음 안 되고요. 마지막 C는 S. Rice라고 적었는데 rice 잘 보시면 이렇게 적었죠. 이렇게 이제 적으면 혀가 꼬이죠. 약간 rice, rice 되죠. Rice 혀가 이렇게 말았다가 이렇게 펴야 되니까 rice, rice 쌀 밥이 됩니다. 그래서 rice, rice. 한 번 더요. Rice, rice. 그 다음 내리는 B입니다. R은 L, 리을 발음. 그 다음 예, 에, E, N은 니은이죠. 이렇게. 그래서 rain인데요. Rain. Rain이라고 쓰긴 하지만 요 R이 혀가 말리니까 약간 rain, rain 이렇게 되죠. Rain 혀가 말려요. B 적어보십니다. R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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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in 이렇게 발음을 하게 됩니다. 자, 알파벳 쓰기 S입니다. S. 우리 슈퍼맨 할 때 가슴에 이렇게 탁 이렇게 나와 있죠. 어릴 때 참 로망이죠, 이 슈퍼맨이. 슈퍼맨 할 때. S는 모양도 같고 예, 높이만 조금 다릅니다. S. 제가 이렇게 쓴 이유가 발음이 좀 세요. S, S가 아니에요. S가 아니죠. 이렇게 발음하기 더 힘들죠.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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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이렇게 됩니다. 한 번에 쭉 갑니다. 한 번에 쭉 S. 한 번 더요. S. 한 번 더요. S. 소문자입니다. 한 칸 내려와서요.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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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계시죠? 좋습니다. 알파벳 S가 내는 소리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S 발음. 살짝 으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 Z 발음 나와요. Z 발음도. S, Z 이렇게 발음. 사실은 두 가지 발음이 같은 건데요. 어떻게 같냐? 자, 요 S는 숨소리만 나죠. S. 거기 음성을 실어보세요. S, Z, Z, 예, 예.
발음을 하는 입 모양은 동일하게 하는데 요, 요 얘는 바람 소리만 나죠. S, 얘는 Z, 음성을 실으시면 됩니다. 얘 한번 볼게요. S, 우리 낮에 떠 있는 거죠? 예, 쌍시옷 할게요. 이렇게. U는 어 발음 정말 많이 납니다. N은 니은. 그 sun이죠. Sun. 선 하는 사람 없죠? 선. 누가 이 선 그럽니까? Sun, sun. 이렇게 S 발음이 나는 거죠. 태양. S, N, sun. 한 번 더요. S, S, N, sun. 그 다음 많이 이용하시죠? 비읍은 아, B, B, B는 비읍이죠. 발음이 예, 말이 막 이렇게 헛도네요. 비읍, B는 비읍 발음. 또 U, 어 발음이죠. 마지막에 오네요. 이렇게 bus, bus 이렇게요. 강세 또 살려주셔야 되니까요. 타고 다니시는 버스가 맞습니다. 그래서 B는 앞쪽으로 이렇게 되죠. 버스. 한 번 더요. 버스, bus 이렇게 됩니다. 자, S가 내는 Z 발음 소리가 실제로 나는가 한번 볼게요. 자, B는 예, 비읍. 요 U는 또 어허, 이 발음이 또 나네. 그 다음 예, 요 S 보이시죠? Z 발음 나는 Z 발음. Y는 E 발음. 비씨가 아니죠. 비씨가 아니고 busy, busy입니다. busy, busy, busy. 또 비지 또 생각나시죠? 비지. 예. 콩으로 해가지고 옛날 어릴 때 좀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 그 비지 아닙니다. 예, 발음은 같지만. 자, 읽어볼게요. Busy, busy. 약간 요렇게 살려주셔야 되죠. 바쁘다 이 말이죠. I'm busy, 나 바빠. B, B. 철자랑 발음이 조금 일치하지 않아서 익히시기가. Z, busy. 한 번 더요. B, Z, busy, 바쁜. 야, 요건 참 얘가 좋은 것 같아. 둘 다 S죠. 둘 다 S. 근데 앞에 S는 예, S 발음 나요. S 발음. 그 다음 요건 덩어리입니다. 이에이가 E 발음이 나요. 이에이가 E. 그 다음에 또 S 있죠. 아, 요 놈 또 이렇게 나네. 되십니까? 요 O가 으. 아유, 예. N이 이렇게. 그래서 C, 이렇게 되죠. Season이죠. Season 앞쪽에. 그래서 season, season 해서 앞쪽에 s는 s, 뒤쪽에 s는 z 발음이 두 가지가 동시에 존재하는 철자입니다. Season. 우리 계절이란 뜻으로도 쓰고 뭐 드라마나 이런 거 할 때 어떤 프로 나오면은 뭐 시즌 원, 시즌 투 이런 얘기 하죠. 예, 그거 그대로 쓰죠. 우리 시즌 원, 시즌 투에서 이제 구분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적어볼게요. Season. 한 번 더요. Season, season, season 이렇게 됩니다. 자, 알파벳 쓰기 T까지만 하고 이제 나머지, 예, T, U가 모음이 또 소리가 좀 다양하기 때문에 T까지만 이렇게 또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 쉽습니다. T, 예, T, T, 대문자, 소문자 T입니다. 쓰기 해볼게요. 쓰는 것도 쉽습니다. 쉽습니다. 자, 요렇게 일 번, 요거 이 번입니다. 하나, 둘, T. 하나, 둘, T. 하나, 둘, T. 우리 티셔츠 할 때 그 T, 우리 많이 보던 철자죠? 소문자입니다. 소문자. 소문자는 예, 이렇게 먼저 가로 하나, 둘. 이렇게 십자가처럼 하셔도 괜찮고요. 요렇게 해서 끝에 이렇게 살짝 요런 경우, 이렇게. 전 요렇게 잘 써요. 이렇게 여기 좀 예, 예쁘죠? 이렇게 T. 하나, 둘, T. 예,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T가 내는 소리도 정말 예, 간단합니다. 트, 트 발음. 예, 트 발음밖에 없어요. 오늘 너무 좀 쉽고 좋네요. 가볍게 할 수 있어서 저도 마음이 편합니다. 자, T가 내는 소리 트 발음 한번 볼게요. 네, B 나왔네요. B는 비읍 발음. 그 다음 E는 에, S, S 이렇게 돼요. 뭐 이런 글씨 어디가 어디 있어 하는데, 네, 요때는 배, 스, 트 이렇게 돼요. 베스트. 빨리 가셔야 되죠? 어떻게? Best, best 이렇게 하셔야 돼요. 베스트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Best, 최고다. 네, you are best. 여러분들 최고시죠? 자, 한번 써볼게요. 배, 스, 트. 이 단어 같은 경우는 거의 철자하고 발음이 거의 일치하죠. 예, 이런, 이런 것도 외우기가 정말 쉽습니다. 너무 좋죠. 쓰면서도 기분 좋아요. 배, 스, 트, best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운동 또 하시는 분 계시죠? 예, T, 티귿, E, E, N 두 번 나오지만 한 번만 니은, I, E, 끝에 S, S 이렇게 돼요. 테니스, 테니스 잘하십니다. 강세 살려주시면요. 테니스, 테니스 이렇게 발음하십니다. 써볼게요. 테, 니, 스, 테니스. 한 번 더요. 테, 니, 스 해서 테니스 이렇게 됩니다. 자, 오늘은 좀 가볍게 한 것 같죠? 네. 쉽게 가르치니까 저도 뭐 기분 좋, 좋고 여러분들 뭐 좋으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나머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U부터 Z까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기분 좋게 또 쉬엄쉬엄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